100원짜리 동전. 글 장희경.
성우 신길호.
사무실 계단 구석진 곳에 동전 하나가 반짝거렸다. 500원짜리인가 하고 보니 100원짜리였다. 나는 줍지 않고 그냥 지나쳤다. 며칠이 지나도록 그 동전을 주워가는 사람은 없었다. 퇴근 후 제과점에 들러 아이에게 줄 빵을 골랐다. 딱 10,000원어치였다. 마침 지갑에 10,000원짜리 한 장이 있어 내밀자 주인이 말했다. 봉투값 100원입니다. 동전이 없어서 그런데 그냥 주시면 안 될까요? 죄송합니다. 이젠 봉투를 무상으로 드릴 수 없습니다. 하는 수 없이 카드로 결제했다. 문득 계단 구석에 있는 동전이 생각났다. 쓸모없다고 여긴 100원짜리 동전이 꼭 필요한 순간이었다. 친정아버지는 작년 말에 퇴직했다. 다른 사람은 다 재계약을 했는데 나이 많은 당신과 동료 한 명만 안 됐다며 안타까워하셨다.
나이만 많지 아직 팔팔한 청춘이고 쓸만한데.
그때 아버지 심정이 100원짜리 동전과 같지 않았을까. 다음 날 출근해 계단 한 구석에서 빛을 잃어가는 동전을 주었다. 그러자 동료가 물었다. 뭐 쓸데 있다고 가져가요? 나는 말없이 웃으며 화장실로 갔다. 동전을 씻어 휴지로 닦았다. 깨끗해진 동전을 사무실 책상에 올려놓고 살펴보았다. 뭐 하려고? 쓸 데가 있을 것 같아서. 나는 100원짜리 동전을 지갑에 넣었다. 아직 잘하는 게 없는 나도 언젠가 큰 힘을 낼 거란 생각과 함께.